존경하는 홍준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보자,
네.
19세기 말부터 20세기 초 60년 동안 동북아시아에서는 6개의 큰 세계 대전급 전쟁이 있었습니다. 1894년도 청일전쟁이 있었죠.
네.
그 다음에 노일전쟁이 있었죠. 만주사변이 있었죠. 중일전쟁이 있었죠. 태평양전쟁이 있었죠. 그리고 6.25 사변이 있었습니다. 유럽의 발칸반도가 화약고가 아니라 19세기 말 20세기 초에 동북아시아가 세계 화약고였어요. 한번 잘 한번 오늘 끝나고 난 뒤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6.25 전쟁이 있고 난 뒤에 60년 동안 6개의 세계대전이 있었는데 한국을 중심으로 해서, 그러면 6.25 전쟁이 끝나고 난 뒤에 70년 동안 왜 전쟁이 없었다고 생각합니까? 답변 한번 해보시죠. 국방부 장관이니까 그런 답변 한번 해보시죠.
공고한 한미동맹 체계하에 한반도 방어가 이루어졌고 지역 안보, 지역 동북 안정을 가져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게 6.25 전쟁 이후에 북중러 사회주의 동맹하고 한미일 자유주의 동맹이 세력균형을 이루었기 때문에 70년 동안 평화가 온 겁니다. 그러면 전쟁이라는 거는 뭐 군인이니까 더 잘 아시겠죠. 세력 균형이 무너질 때 생기는 겁니다. 최근에 미 군사력 평가기관인 글로벌 파이어 파워지에서 2020년 3월에 발표한 남북한 군사력 비교 본 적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거기 보면 남북 간 재래식 군사력 지수는 남이 100이고 북이 97로 우리가 3정도 우세한 것으로 평가를 했지만은 북핵의 전력이 포함되고 기습 속도전으로 나올 경우에 남은 840이고 북은 1702, 2배 이상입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력균형이 무너졌죠. 현재 군사 세계균형이.
남북 간의 비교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남북 간의 군사균형은 무너졌죠.
예.
그래서 한미동맹이 중요하고 한미일 자유주의 동맹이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 정권에 와서 미국과 분쟁 상태에 이르고 일본과 적대적인 관계에 이르고 한미일 자유주의 동맹까지도 붕괴가 됐다. 그리고 남북 간의 단독 군사력도 이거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핵을 비대칭 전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국방부 장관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공고한 한미 연합방위 체계를 기반으로 하여 이제 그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문제는 그렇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응? 전작권?
공고한 한미 연합방위 태세 하에
예.
남북 간의 이제 군사력 비교를 북한과 남한만 비교하는 게 아니고 연합방위 체계와 북한을 비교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국방부의 입장이라면 왜 정경두 장관은 한미일 국방부 장관 회의에 안 갔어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때 코로나 상황 때문에 날짜를 못 맞춘 걸로 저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가능한 이야기입니까? 일국의 국방부 장관이 그게 정부의 방침이었습니까? 한미일 자유주의 동맹이 그렇게 강고하다면 왜 3국의 국방부 장관 회의에 코로나 격리가 14일 격리가 문제가 돼서 퇴임식을 못하게 된다? 그게 국방부 장관의 태도고 국방부의 태도입니까? 전시작전권 통제 문제도 그래요. 그런 측면에서 전부 검토가 되어야 한다 이겁니다. 자, 다음에 최근에 내 이 말은 안 하려고 했는데 서두에 민주당 질의하신 분이 먼저 시작을 했기 때문에 내 간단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2002년도 병풍 공작 사건이 있었어요. 김대업 폭로 사건입니다. 근데 그때도 병무청 국방부는 입장 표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정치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데 최근에 추미애 장관 후보자, 추미애 장관 아들 문제를 국방부에서 입장 표명한 것을 보고 시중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이 국방부가 아니고 추방부라고 합니다. 나라를 지키는 부서가 아니고 추미애 지키는 부서라고 합니다. 그런 시크한 말이 나돌 정도로 군이 위상이 폭락을 했다. 자유당 때 어느 국방부 장관이 이승만 대통령의 명이 떨어지면 점심은 평양, 저녁은 원산 그렇게 해놓고 6.25가 터지니까 사흘 만에 도망갔어요. 그때 국방부라고 했습니다. 뻥만 치는 국방부라고. 어떻게 군인들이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왜 정치 쟁점의 중심에 들어오느냐 이 말이에요. 그냥 국방부에서는 조용히 있다가 검찰 수사 결과가 보면 될 것을 왜 그런 입장을 표명해서 정치의 중심이 들어오느냐 말이에요. 예? 그리고 지금 장관 후보자는 이 사건의 당사자예요. 육군 총장을 냈잖아요. 그러니까 가만있어, 나도 1분 더 줘야지. 딴 사람 다 줬는데.
예, 다 쓰셨는데 아까 다 제대로 제대로 시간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리하시면 돼요. 1분 다 초과됐어.
예, 예. 예. 왜냐하면 지금 방송 중이라서 정리를 좀 해주시죠.
그러니까 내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1분만 더 드릴게요.
네. 정치는 지나가는 바람에 불과해요. 나라를 지키는 것은 군입니다. 정치는 지나가는 바람이에요. 근데 그 바람에 휩쓸리게 군이 흔들린다면 도대체 군이 대한민국 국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지금 후보자는 그 사건의 당사자입니다. 그 당시에 있었던 사건의 국군 참모총장 했으면 그 사건 내용 잘 알 거예요. 그래도 입장 표명을 말았어야 돼요. 수사 중이니까. 어떻게 군이 이런 짓을 하고도 대한민국 국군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부끄러움을 느껴야 됩니다. 제복에 대한 존경은 그런 데서 나오는 겁니다. 명심하십시오.
네, 잘 알겠습니다.